안녕하세요, 주부나라입니다. 이게 오이고추인데요. 요즘 고추가 오이고추고 무슨 고추고 간에 다 좀 맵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조심하세요. 자, 오이 머리를 탁 잘라내고 속을 후벼 파줍니다. 요 속 후벼 판 거 가지고 티비 방송 보니까 요걸로 육수물을 내더라고요. 요거 버리지 말고 육수물 내서 사용하세요. 그리고 재밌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사람 속은 못 봐도 한번 보세요. 고추 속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고추 속이 이렇게 생겼답니다. <laughs> 하나도 안 신기하다. <laughs> 자, 고추 물기를 싹싹 닦아줍니다. 세수를 했으니까 수건으로 얼굴을 닦아야겠죠? <laughs> 깨끗하게 닦은 고추를 가지고요. 음, 젓가락이나 뭐 포크 같은 거 놓고 이렇게 어슷어슷 썰어줍니다. 이렇게 지네같이, 지네 덩어리같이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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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줍니다. 사삭사삭. 이렇게 다 썰은 것을요, 고추 장아찌 담을 거예요. 누가 가르쳐 주더노? <laughs> 샬라 샬라 진달경 말랐다 운동화 가는 데서 막 샬라 샬라 하더라고요. 여기 소금을 샤샤샤샤 뿌려가지고요, 숨을 죽여줍니다. 샬라 샬라 해가지고 저희 아들한테 이게 뭔 소리고 도대체 하니까 <laughs> 번역을 해서 알려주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어, 저희 한국하고는 조금 색다른 장아찌를 담던데 어, 맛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빨간 고추에다가 마늘에다가 생강 한쪽, 생강은 조금만 넣으세요. 너무 많이 넣으면 생강 향이 너무 진해요. 자칫 다른 향을 다 죽여버리고 생강 냄새만 날 수 있으니까 생강은 조금만 넣으세요. 자, 이제 냄비에 기름을 좀 낮게 두르고 쫑쫑 썰어 놓은 마늘, 고추, 생강 요거를 샤샤샤 볶아줍니다. 향을 내게. 우리나라, 이거 우리나라라 해야 되나 저희 나라라 캐라 하더나. 저번에 한번 캤다가 혼났는데 <laughs> 한국하고 외국하고 이렇게 볶는 게 비슷합니다. 그쵸? 아, 어제도 자꾸 깜빡깜빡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한 번 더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자, 간장 이백오십 그램 붓고요. 발사믹 식초 백삼십 그램 붓고요. 설탕 오십 그램 이렇게 해가지고 속속속 젓으라고 하던데요. 발사믹 식초가 없어가지고 그냥 집에 있는 식초 넣었습니다. <laughs> 우리 이쁜 이웃님들은 혹시 발사믹 식초 있으면 발사믹 식초 넣으세요. 그리고 또 여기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넣으면 끝입니다. 바로 먹고 굴소스 한 티스푼 넣어줍니다. 요래 갖고 어, 각종 이제 야채, 채소, 그래 맛들이 모두 다 같이 조화롭게 올려질 수 있도록 바글바글 끓여줍니다. 세상 좋아졌습니다. 맞죠? 외국 요리도 돈 안 주고 이렇게 배울 수 있고 <laughs> 고추가 소금에 뿌려놨더만은 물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쑥 숨이 야, 야들야들해졌습니다. 고추의 고집을 꺾었습니다. 제가 아주 부드럽고 겸손해졌네요. <laughs> 아유, 삼십 년 산 집에 있, 있으신 분은 소금 뿌려도 숨이 안 죽던데 고추는 숨이 잘 죽네요. 그죠? <laughs> 농담 한번 해봤습니다. 보세요. 아주 부드러운 척추가 만들어졌습니다. 의사입니다. <laughs> 식물 의사에서 요리 의사로 변했습니다. 자, 가만히 식혀둔 요 간장물을 부어주는데요. 어, 제가 조금 양이 조금 작아요. 여러분들은 제가 가르쳐준 그 소스보다 조금 더 배로 많이 부어서 푹 잠기게 하세요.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은 또 고추가 숨이 죽으면은 또 나오더라고요. 물이. 요, 따라서 해보세요. 굉장히 맛이 좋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